안녕하십니까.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소서를 강의하고 있는 일강 황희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3장 구인지지를 마쳤습니다. 제1장은 원시, 도의 시작, 제2장은 정도, 준호걸, 그 다음에 제3장은 구인지지, 뜻을 구한다 해서 내 자신이 절기금욕하고 나 자신을 자제하고 편주걸색하고 좋아하는 술이나 이런 것도 자제하고 박학절문하고 내가 널리 이 배우러 다니고, 그래서 광지, 소위 광지하고 널리 이해하고 깨닫고 배워라. 그렇게 해서 소위 제모하고 일처리도 잘하고 또 나중에 걸걸갱갱해서 소위 입봉해라, 공도 세워라. 그런 다음에 자자숙숙 살피고 살펴서 내가 그 공을 이룬 것도 잘 보종, 잘 유지관리해라 라고까지 해서 이렇게 구인지지, 내가 나 자신부터 그 다음에 주변 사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과 친인우직하고 공검겸약하게 생활하면서 또 사람들과 내가 일처리를 맡은 바 일처리 이렇게 해나가면서 나중에 공을 세우는 것까지, 이렇게 어떤 그 일련의 어떤 그 지켜야 될 뜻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잊지 말아야 되는, 망각하지 말아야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구인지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이 제4장 본덕 종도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본덕 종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장 본덕 종도입니다. 덕을 바탕으로 도를 높이라 라고 이제 저는 해석을 해봤는데요. 덕이라는 것이 이제 바탕이 돼야 되는 거고, 덕이 없는데 우리가 이제 도덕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도라는 거에 덕이 있죠. 어떤 길을 가는데 내가 길을 닦는데 덕이 없다면 그건 덕이 없는 도죠. 덕을 주는 도가 아니죠.
그래서 본덕 정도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는 것을 아주 짧지만 아주 그냥 임팩트 있게 아주 영향력 있게 구절을 만들어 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본독 정도만을 잘 내가 늘 암송 또는 쓰면서 생각을 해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구절에는 부지심 독행시술이라, 무릇 마음의 뜻을 품고 이를 돈독히 행하고자 하는 방법으로는, 이렇게 저는 이제 해석을 해봤거든요. 지심, 마음의 뜻을 내가 품고 이거를 내가 돈독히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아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를 높이라는 겁니다. 덕을 바탕에 두고 바탕에 자꾸 깔고 도를 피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씀을 했는지 이 황석공 분이 전해준 소서에는 장량이 받아서 그거를 갈고 닦은 이 소서의 본독 정도편에는 과연 어떤 구절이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장막 장어 박모라. 길고 길고 장구한 거, 길고 긴 거, 장구한 거, 오래 가는 것은 박모만한 게 없다. 장막 장어라는 것은 막어라는 건 이것만큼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고라는 거예요, 그냥. 그게 뭐냐? 박모라는 거다. 박모. 박모. 넓게 두루두루 넓고 다방면의 지혜를 모아 도모하는 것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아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래 갈 거면 어떤 제도가 됐던 아니면 내가 어떤 나의 계획이 됐던 내가 뭔가 실천하고자 하거나 내가 뭔가 뜻하는 바가 있다면 넓게 여러 사람들과 넓게, 좁게가 아니라 넓게 잘 도모해서 알아보고 해서 하는 것만 하는 게 없다는 겁니다. 졸속의 반대겠죠. 다음으로는 안막 안어 인억 인욕. 편안한 것은, 마음을 그저 편히 하는 것은 살아가면서 욕된 것에도 묵묵히 참고 인내해내는 것이다. 인욕이다. 인욕.
살면서 우리가 욕되는 경우들이 있죠. 본의 아니게 내가 욕됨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내가 또 순간적으로 실수를 해서 혼나는 경우도 있고, 욕되는 경우도 있어요. 욕먹고 욕을 먹는 짓, 또는 내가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내 주변의 환경이 뭐 내 가정 환경이나 나 외에 어떤 다른 일로 인해서 내가 또 욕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그거에 저항을 하거나 막 반발하거나 그러지 말고 참으라는 겁니다. 인내, 욕됨을 인해라. 그러면 뭐하다? 편안하다. 편안하다는 겁니다. 편안한 것이 이거보다 더 편안한 건 없다. 인욕하는 거, 욕됨을 참는 거, 인내하는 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도 <laughs> 뭐 그거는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인욕하면 편안하다. 편안하다. 다음은 선막선어 수덕입니다. 그거는 뭐냐? 선막선어 수덕. 아, 요거는 글자가 오타입니다. 요게 먼저 선자입니다. 먼저 선자. 착할 선이 아니고 제가 잘못 글자를 넣습니다. 선막 선어입니다. 요 두 글자. 선, 먼저. 우선 먼저 해야 될 것은 수덕. 덕을 닦는 거 이상은 없다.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다? 덕을 피는 겁니다. 덕을 닦는 겁니다. 수덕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덕을 피는 거예요. 덕을 피는 거예요. 덕을 닦는 거예요. 그게 먼저라는 겁니다. 그게 나중 같지만 내가 다 되고 난 다음에 할게, 내가 뭐가 되면 될게 하는 게 아니라 있는 상태에서 내가 하는 게 덕을 피는 거기 때문에 뭘 싸놓고 그걸 물질로 주는 게 덕이 아니라 있는 그날 그 순간 그날 매일매일 내가 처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덕을 피는 거지. 그렇게 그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수덕이라는 겁니다. 선한 것에 의뜸은 덕을 닦고 펴는 것이며, 선한 것에 근데 여기서 이제 선한 것이 아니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덕을 닦고 펴는 것이며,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뭐 선한 것이라 해도 뭐 말이 틀리지는 않겠죠. 아무튼 우선 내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수덕이다. 그 다음 랑막랑어 호선이다. 이거는 랑막랑어, 즐거운 것은, 내가 즐거운 것은 이것 이상 더 즐거운 일은 없다. 뭐냐? 호선이라는 겁니다. 호선. 선을 좋아하는 거, 선행하는 걸 즐겨하는 거, 선행하는 걸 좋아하는 것만큼의 즐거움이 없다. 삶의 즐거움은 그저 선행함 자체를 좋아하는 것 외에는 없음이라. 이렇게 저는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국민윤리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라고 생각할지를 모르겠지만, 실제 내가 진짜 즐거움과 내가 정말 먼저 해야 될 거는 수덕과 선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맞는 거. 이건 호선이야말로 정말 내가 즐거움이고 베푸는 것만큼 나의 즐거움이 없는 것이다. 그것은 내가 뭔가를 깨달아서 그렇게 행하는 것도 되지만 의당 그렇게 이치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치가. 내가 베풀면 즐겁다는 거예요. 해보면 알겠죠. 해보면, 실천해보면. 편안한 거는 내가 참은 걸, 인욕을 가만히 인내해보면은 알 것이고, 내가 우선 먼저 덕을 하는 것을, 덕을 피는 걸 먼저 내가 행하면서 즐거워하면 덕을 베푸는 걸 내가 선행하는 걸로 즐거워하는지는 해보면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독 정도가 상당히 심플하지만 굉장히 그 궁극적인 아주 핵심적인 그런 구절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것만큼이 없다고까지 강조를 하는 거는 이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 반드시 답이 있는 겁니다. 꼭 그렇게 실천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또 실제 그 억지로가 아니라 실제 그것이 그렇다는 것을 소서라는 고전을 통해서 이 천하를 통일한 하기 위해서 책을 내려준 황석공과, 그리고 그거를 받아서 내가 각골 난방에서 천하를 통일하게끔 노력한 사람의 구절에 본독 정도 4장 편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요 구절은 빼고 요건 아니고 요건 기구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절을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편을 보시면 신막신어 지성이라. 신이라는 거, 어떤 이 신이라는 것이 우리가 자축이며 진사오미 할 때 신유술회 할 때 이 신이라는 이 글자에 글자가 이렇게 보인다. 이게 보이면 귀신 신인데 이 신이라는 글자가 어떤 전후 좌우 사방에서 이렇게 통하는 기운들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주나 명리학에서 이 신을 보면은 어떤 뭐 사거리, 널찍널찍한 큰 도로, 그 다음에 통신, 왔다 갔다 전파가 왔다 갔다 하는 통신, 어떤 또 통신이 되니까 사람 몸으로 들어갔다 나갔다니까 이제 신접, 어떤 신명이 응하는 거, 이런 신기, 뭐 어떤 촉감, 또는 또 병원 가면 이렇게 사방에서 찍기 때문에 방사선, 이런 여러 가지 하늘에서 내려오는 여러 가지 방사선들, 방출되는 선들, 꼭 그 찍는 그 방사선이 아니라 방출되는 이 방사선들, 각종 방사선들, 그런 걸 의미합니다. 뭐 예를 들면 자외선, 적외선, 뭐 원적외선 이런 것처럼 수많은 선들이 있는데 우리가 아직 다 밝혀내지 못했지만 이런 신들을 표현하는 구절이 신이라는 거죠. 이 신, 요 신, 납신자, 요게 이런 뜻이 있습니다. 원숭이라는, 동물로는 원숭이지만, 그래서 가을철이 되면 이 신이 되면 가을철이 되면은 사, 오, 미가 여름인데 이 여름을 신부터 꺾는 거거든요. 이렇게 내리꽂는 기운이 강하다. 하강하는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신부터 가을로 꺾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꺾어져 내려가면서 이런 둥그런 원들이 생기는 거죠. 원형을 이루려니까 신유술은 가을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잠깐만 좀 더 설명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은 이 원, 지구는 둥글죠. 그러니까 세포도 둥글죠. 우리 사람도 생, 로, 병, 사, 또 생 하는 거죠. 이 궤도를 벗어나는 사람이 있나요? 지구를 떠나서 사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도는 거죠. 그래서 이걸 도는 거를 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긴 겨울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이거 계속 반복되죠. 그런데 여기서 신이란 이게 봄인데 그럼 인, 묘, 진 요게 이제 1, 2, 3월 봄인데 이거의 반대가 신, 유, 술이거든요. 가을, 가을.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목이거든요. 목. 인묘가 목인데 결국은 봄이라는 계절은 이렇게 땅을 뚫고 싹이 오르려고 하는 이런 성향이 목이거든요. 목, 목. 이렇게. 목. 이렇게 오르려고 하는 성향이 목인데 이 올라간 것들을 끝도 없이 올라가기만 하면 안 되니까 다시 끄집어 내리는 게 금입니다. 금. 상대적인 기운이죠. 마치 태극에서 하나가 내려오면 하나는 물러나주고 하나가 다시 올라가면 이렇게 음과 양이 이렇게 되듯이, 예를 들면은 태극에서 보면은 하나가 내려오면 하나는 물러나주죠. 제가 얘기를 하면은 듣는 거 아닙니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말을 듣는다는 거거든요. 동시에 듣는 게 있는 거죠. 말을 하면 말을 듣는 게 있고 또 말을 듣던 사람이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럼 말을 듣던 사람이 말을 하면 이 사람은 또 물러나주죠. 이렇게 물러나주죠. 나는 물러나주는 거죠. 이것이 이제 하나의 태극의 이런 기동작용인데, 이런 움직임이 목이라는 것이 이렇게 위로 막 올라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태양을, 화를 향해서, 여름을 향해서. 근데 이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것이 미에서 나무 목자가 미가 이렇게 되면서 성장을 멈추면서 다시 하강하거든요. 이것이 금이거든요. 금. 거기에 대표적인 글자가 바로 신이다. 그래서 내리꽂는 어떤 밑으로 하강시키는 이런 기운이 있다. 근데 이렇게 내리꽂는 기운이 막 자꾸 눈에 보인대. 이게 귀신신 자가 이 한자로는 그런 구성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스러운 거는 신성하고 신명스러움에는 지극한 정성만한 게 없다. 신명이 응하고자 하고 내가 뭔가 감동을 받고자 한다면 신명스럽고 내가 신성스럽 그런 것에는 지극한 정성만한 것이 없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탤런트가 어느 촬영을 어느 유명한 배우가 탤런트가 촬영을 한다 했을 때 뭐 어떤 역사적 인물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촬영 대기소에서 그냥 자기 자신의 일상생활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는 그 드라마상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순신 역할을 한다. 그러면 이순신 장군 그이 아닌 거죠, 그 순간은. 근데 레디 큐 액션 딱 했을 때는 그 순간은 이순신인 거거든요. 이순신 신명이 응하고 이순신 신명이 우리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이순신 장군을 느끼는 거지 그 개인의 삶을 우리가 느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그게 신이 응하려면 정성돼야 된다. 내가 진짜 정성껏 아주 지극한 정성이면 신명이 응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신명들과 더불어 같이 살고 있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신명 난다 그러는 겁니다. 노래를 부르는데 집에서 있을 때처럼 그런 감정 가지고 되나요? 무대 그 넓은 데 가서 뭔가 신명이 막 응하는 거거든요. 신이 밝아지는 거거든요. 신명 난다. 네, 신명 난다. 그래서 이런 것에는 내가 정성, 지극한 정성만한 것이 없다. 그 다음 명막, 명어, 체물. 이거는 밝고 밝은 거에는 직접 몸소 겪어보고 체득함 만한 밝음이 없다. 밝음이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나름대로는 어떻게 이걸 이제 생각을 하냐면 명막, 명어, 밝고 밝은 거에는 체물. 내가 몸소 체득, 내 몸으로 내가 뭔가 이거 야, 이 펜이 이러네? 이렇게 하는 것으로 이거를 알았을 때 이거를 더 밝혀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존재에 대해서. 이런 사물이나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농사를 짓죠. 농자 천하지 대보는 하잖아. 농사. 우리가 농사를 지면서 어떤 생로병사 삶의 이치 또 이 어떤 그 작물의 어떤 그 봄, 여름, 가을, 겨울들을 우리가 그 기후를 24절을 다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채물처럼 밝은 것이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밝은 게 그렇게 해야지 밝힌다는 거는 어둡고 모르는 것들을 밝혀준다는 거죠. 얘기해 주는 거죠. 답답한 것이 환하게 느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내가 몸소 체물, 내가 어떤 사물이나 어떤 이치, 세상의 어떤 그런 것들을 겪어보고 해본 것만큼 더 밝은 건 없다. 그 다음에 이 제가 이제 좋아하는 구절인데, 길막 길어, 길막 길어 지족이다. 이거는 길한 것은 스스로 만족하는 것만큼 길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족이라는 것은 내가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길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길흉화복 그러잖아요. 길이 있고 흉함이 있는데 이 길하기 위해서는 족해라 이겁니다. 족. 그걸 알으라는 겁니다. 지족. 그러니까 탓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있는 걸 만족하라는 거예요. 지금 있는 거, 지금 처한 거. 그 내가 만들었던 만들지 않았던 내가 태어난 나라, 내가 태어난 집안, 나의 모습, 나의 환경, 또 주변 환경, 이런 것들에 내가 지금 처해 있는 것에 내가 그거를 잘 알고 지족, 알면서 만족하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그거를 만족할지 모르면 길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길흉화복 그러는데 흉한 거라는 거예요. 지족을 하지 못하면 흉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만족하고 그 만족할 줄 아는 것, 그것처럼 좋은 아주 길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주 이거는 정말로 꼭 우리가 새겨야 될 그런 이 본독 정도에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이거든요. 그래서 길막 길어 지족이라. 여러분들 길한 일을 갖고 싶으면 길한 일이 집안에 길한 일이 자꾸 좋은 일이 경사로운 일이 생기기를 원하신다면 지족, 만족하는 거. 남편 탓, 아내 탓, 자식 탓, 돈 탓, 건물 탓, 무슨 탓, 뭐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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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탓, 탓, 탓 했다가는 지족이 안 되니까 길하지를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하고자 한다면 지족하자, 만족하자, 현실에 만족하자, 주어진 것에 만족하자. 억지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그것이 그냥 정말 만족스러운 것들이거든요. 사지 내 멀쩡한 나에게 만족할 줄 아는 거. 자꾸 자기 스스로 만족할 걸 찾아가는 거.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물잔에 컵이 남았는데 아, 요거밖에 안 남았어? 만족을 못하는 거죠. 오, 이만큼이나 남았네? 이건 지족이죠. 마치 그런 것처럼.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 제4장 본독 정도 덕을 바탕으로 도를 높이라의 길막 길어 지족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이후의 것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